원래 세상이 그래요. 조금 더 착한 사람들이 조금 더 애쓰면서 살 수밖에 없어요. 그게 막 뭐 엄청난 손해 같지만 나쁜 사람들한테 지구를 넘겨줄 순 없잖아. 뭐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지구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 아랫사람에게 사과하는 법을, 백성에게 사과하는 법을 배우십시오. 진정한 군주는 늘 자신의 과오를 반성하며 백성들에게 머리를 숙인다 하였습니다. 그리하실 줄 모르는 전하의 모습에 소인은 지금 크게 실망하였나이다. 사람들이 참 어리석어. 겉으로 화를 안 낸다고 해서 속으로도 화가 안 나는 줄 알고 자꾸 선을 넘고, 그 화도 급이 맞아야 내는 거잖아. 그 정도 조력자들은 세고 셌으니까 언제든지 갈아치울 수 있는 건데. 안 그래? 자기 그릇에 맞지 않게 자만심이 든다. 내가 꼭 뭐라도 된 것 같다 그럴 땐 다시 한번 생각을 잘 해봐야 돼. 그런 생각에 잡아먹히지 않도록.